너무 더워. 안녕하세요, 캥거루 부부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실내에만 있어서 호이가 많이 시무룩했는데 오늘 조금 풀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나왔는데 아직 덥네요. 오늘 온 곳은 몽글브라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막 땡기고 신났어.
신났어요.
아, 더워.
너무 더워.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에 있는 곳인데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공기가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가보자.
중소형견만 입장 가능해.
응.
우리 호이는 일로 와봐. 호이야, 재보자.
여기 한번 재보자.
호이 얼마나 돼? 얼마냐?
나 얼마야?
몇이야? 20분 되냐?
잘 봐요.
<laughs> 우와, 잘 돼 있다.
들어가자. 여기, 그래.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앉아봐. 호이! 호이, 여기 봐봐. 호이야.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넓다. 날씨 진짜 선선하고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오빠 여기도 포토존이다. 두 번째 포토존. 어우, 호이 이쁜데. 메뉴.
입장료.
응.
보호자는 평일 주말 똑같고 반려견은 가격이 달라요.
응. 그러네.
드디어 들어왔다. 엄마 빨리 와.
헤헤헤.
호이야, 엄청 넓다.
넓다.
일단 적응해. 아이 좋아. 왜 이렇게 좋아? 에이 좋아요.
아이 좋다.
오늘은 평일이라 강아지가 없어요. 오늘 강아지 친구들이 없어서 마음껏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호이야, 풀자. 마음껏 놀아.
여긴 내부는 요렇게. 우와, 여기 너무 이쁘잖아. 귀엽잖아. 우와, 여기 있다가 호이를 여기다가 놓고.
꺼내줘.
오늘은 날씨가 진짜 선선해요. 여름 날씨가 안 같아요. 오빠, 시원하다?
안 해? 여기 밖에도?
밖에도 여기도 시원한데? 근데 밖에보다 안이 더 시원해.
아, 그래?
선선해.
응아.
뭔가 오늘 가을 날씨 같아.
그래? 난 더운데 밖엔.
쟤 똥 싼다.
치워주세요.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여기 안에는 진짜 좀 시원하다. 왜 이렇게 시원하지, 안에는?
난 이유.
아, 저 포구기를 틀어놨구나. 야, 안에는 조금 시원하다.
그래, 시원하다니까?
가만히 있어야.
선풍기 틀었어?
안 틀었어.
틀어. 저 큰 것도 틀고 작은 것도 틀어. 호이야!
쟤네는 덥게. 아휴.
<laughs> 찍찍! 자신감 뿜뿜! 와, 진짜 넓다.
아니, 아빠는 어디 간 거야?
호이! 호이야!
꺼내주세요.
끝났어?
와, 여기 되게 뭐가 포토존이 많다.
안 끝났네.
여기 있어, 앉아, 기다려.
아이! 어머, 얘 뭐야? 얘가 몽글인가?
또 해요? 오늘은 좀 기네?
호이야, 넌 어쩔 수 없어. 엄마랑 나오면.
익숙해.
우와, 우리 호이 너무 예쁜데?
나 이뻐요.
우와, 호이야!
아빠도 잡혔어? 안녕.
안녕. 여기 사장님 멍멍인 것 같아. 쟤. 그 몽글브라운 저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오빠, 여기 단점이 있어. 이거.
물 들어와? <laughs> 근데 여기 너무 넓고 너무 좋다.
좋은데?
여기 경치도 너무 view도 좋고 요소 요소가 되게 이쁘고 좋다.
응.
간식 좋아요.
식사 중입니까? 맛있어, 호이?
맛있어. 치, 사료, 장난하지 마.
사료는 안 먹지. 왜 사료 주냐?
흥.
<laughs> 어이없어.
해, 간식.
근데 여기 좋은 것 같아.
캬, 좋다.
여기 가을이랑 뭐지? 주말에 오면 좀 좋을 것 같아.
랄랄라.
쟤도 좋은가 봐. 엄청 돌아다니네.
여기 이런 것도 다 좋아. 뭔가 폭신폭신하고.
아이, 너무 좋다.
와, 여기 근데 진짜 터가 너무 좋은데? 뻥 뚫렸어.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갈 때는 매너벨트를 차고 들어가야 된대요. 들어가. 옳지.
실례할게요. 안녕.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여기도 좋네.
우와, 뭐야. 간식이랑 장난감들이다. 사람 먹거리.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이 냄새는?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호이야. 그거 안 돼.
어.
장난감은 안 돼요.
엄마, 나갈래?
나 못 나가겠는데. <laughs> 너무 더워. 아씨, 뜨거워 보인다. 아, 뜨거워. 호이야!
신난다.
나와야 쓰겄니? 나와야 쓰겄어. 전세 냈네, 전세 냈어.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지?
호이, 엄마.
엄마다.
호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에이.
사진 또 찍어.
보이지?
아유, 끈적거려.
호이야, 덥다, 들어가자.
아유, 끈적거려.
아우, 더워.
저기 조금만 있을까 안에?
휴식 타임.
호이 뭐해?
찌뿌둥해.
엄마가 거기다 올려놨어?
나가자.
너는 왜 뛰었어?
뛴다. 아니네.
인싸가 되고 싶은 나싸.
애인 들어가자.
어? 엄마한테 갈 거야? 헤헤헤. 목말랐구나.
아우 목타.
호이 나가자.
나가.
또 나가자.
친구 있어?
나가자. 가자.
친구랑 놀래요.
<laughs> 그리고 저기 발 닦는 데가 있어요. 다 놀고 여기서 발 닦고 가면 돼요. 강아지 발 씻는 곳. 짜잔! 이렇게 여기서 발 씻고 수건. 주차장에 있습니다. 차에 타기 전에 발 씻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남양주 별내에 위치한 몽글브라운, 아주 만족스러운 장소입니다. 하늘도 맑고 view도 너무 이쁘고 강아지도 뛰어놀기 좋고 넓은 장소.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